아, 개인적으로 방송 좀 챙겨봤던 선수여서 네, 프로 생활 시절에 이번에 또 프로리그 또 나온 거 되게 궁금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뭐 보스 선수는 그 아시아 쪽에서 열리는 뭐 온라인 리그나 이런 거에도 관심이 있어가지고 여러 번 참가하는 모습들도 조금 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그래서 옛날 뭐 브랜총 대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옛날 브랜에서 그 대표가 있었던 그런 대회에도 이름 뭐 보이기도 했었고, 예, 그래서 사실 그 보스 선수가 온라인 리그는 좀 많이 했거든요.
아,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되는데 그 덱 자체는 <laughs> 요즘 덱입니다.
네, 아, 또 이거 보스 선수 특 이제 로얄 자이언트 아까랑 페이머스 키드랑 똑같은 그런 덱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요즘 덱. 그렇죠? 나 땡겨줘. 그리고 나는 너를 땡겨. 요런 세트 되게 좋고요.
네, 해골 뽑아, 네, 순환시켜가지고, 네.
어, 예. 그래도 한 두 대 맞나요?
네.
한 대. 아, 한 대 반 정도 때렸네.
이러면은 무기 선수는 로얄 훈련병 벌룬 덱 예상되고 위에는 로얄 자이언트 덱 예상하고요.
네. 뭐 로얄 훈련병? 예, 로얄 훈련병. 좋죠.
아니면 그냥 벌룬일 수도 있고.
일단 벌룬은 거의 확정인 것 같죠?
네, 나무꾼 낚시, 네, 로얄 훈련병 나오고요.
아, 역시 로얄 훈련병입니다.
어, 이거 뒤에다 뽑은 거 이용해가지고 빠르게 뚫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거기다가 스플래시 데미지로 같이 때리게 되면 훈련병 조금 귀찮거든요.
네, 가운데 끄는 거, 아, 여섯 마리 포화를 봐.
아, 이거 다 때려봐.
와, 어, 그래도 한 대를 때리네요, 로자가.
<laughs> 예, 저렇게 많이 둘러서서 여섯이 때리는데도 불구하고 아, 때리긴 때립니다.
네.
어, 저것도 신기하네요. 자, 어쨌든 지금 보스 선수의 현재까지의 상황은 뭐 나쁘지 않아요. 역시 벌룬이긴 하고요.
네, 코스트가 근데 압도적으로 모자라서 어찌 보면 무리한 공격이었습니다, 보스 선수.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왼쪽을 아예 포기를 하던가, 어, 뭐, 아, 포기를 하지는 않고 일단은 왼쪽을 같이, 아, 좀 더 데미지 넣겠다.
오, 킹타까지 욕심, 오, 두 대.
두 대.
어, 이거 근데 코스트 모자라게 공격을 간 게 아니거든요?
글쎄요, 요거,
역공 바로 괜찮을, 어, 이거 근데 낚시꾼이 끌면서 힐을 잘 받았어요.
어, 힐까지.
네.
자, 왼쪽에도 데미지 어느 정도 넣어놓고 일단 타워 왼쪽, 아, 그 오른쪽 거 팔삼삼만 까놓게 되면, 채, 때려놓게 되면은 하나만 터트려 놓게 되면 요것도 보스 입장에선 아주 제로는 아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네, 충분히 템포 빨리 할 수 있어서 로, 로얄 훈련병 뒤에 있을 때 빨리 로자 앞에다가 놓거나 해야 돼요.
그렇죠.
아, 네, 공격하고 이번에도 낚시꾼으로 같이, 아, 이번에는 머스킷으로만 막아주고요.
그렇죠. 자, 갑니다. 여기서 한 두 번 정도 더 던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이제 좀 순환 또 되기 때문에,
예, 순환되기 때문에 한 번 정도로 확실하게 터트리게 되면 얘가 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아, 이제 로얄 훈련병 같이 벌룬, 이게 로얄 훈련병 되게, 어,
그렇죠. 맞고 보겠다, 맞고 보겠다, 맞고 보겠다, 막 한 대!
와, 사냥꾼 위치 굉장히 좋았어요.
아! 으아!
이게 역공 다시 가고요.
예, 이거 안 맞은 건 큰데요. 이거 한 번 안 맞은 건 좀 큰데요.
네, 이거 한 대면 되기 때문에, 어, 때리고 끌었어요, 무기 선수.
자, 그러면 힐까지 받으면서 왼쪽까지 같이 때릴 수 있게 됩니다.
네, 어, 이거 왼쪽 끈- 살짝 빨랐다면은 좀 아쉽긴 하네요, 지금.
네. 자, 이렇게 되면 경기 자체가 좀 분위기가 이상해지죠.
아, 근데 지금 사냥꾼 굉장히 잘 아껴주면서 제가 벌룬 대비해야 돼요.
그렇죠.
이제 또, 오, 이제 또 오른쪽에 또 벌룬 가지 않을까 잠깐 생각해보.
천사백, 천구백이면 오른쪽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법, 있을 법칙한 아, 그런 체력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네. 네. 어 저렇게 저렇게 좀 로얄 훈련병이 조금씩 찌르는 게 어 벌룬까지.
어? 어? 자, 사냥꾼 나와야죠.
네.
이렇게 되면 밀어내면서 귀찮게 만들어주면서 여기서 한 대를!
아, 벌 어, 일, 이 와.
아! 이러면 급해집니다. 이제 센터에다가 막 집어넣고 막, 막 던져야 되는 거 아닐까요?
와, 힐스피릿 무기.
센터 던지죠, 역시.
네, 해골 예스 이거 낚시꾼 예측했고요. 하지만 끌어내는 낚시꾼.
근데 근데 아, 킹으로 갑니다.
아, 이거.
킹으로 가요. 어, 근데 낚시꾼이 낚시꾼이 낚싯대로 후들어 때리고 있어요.
어, 낚시꾼이 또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요.
어, 아, 힐스피릿.
이거 몰라요.
아.
낚시꾼 깨집니다.
와.
보스가 데뷔전에서 무기 선수를 잡고 준결에서 일 승 가져가는데요.
와. 아, 네. 와, 이거 진짜 힐스피릿 활용이 진짜 두 선수 다 그게 잘해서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와, 와 서로 공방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예. 이거 처음에 아, 이거 역시 무기가 뭐 아이 뭐 보스 온라인에서 조금 난다 긴다 뭐 요 정도는 무기가 잡나 싶었습니다만 세계는 넓어요.
어, 어, 네. 어, 네, 아, 살짝 방심, 아, 방심도 아니고 근데 전력을 다했는 게 느껴졌는데 아, 이게 보스 선수가 와, 아, 이제 이름값 하는 보스.
그러니까요.